스킬이랑 카드가 많이 추가되면서 요선수가 꽤 다양해졌습니다. 스킬은 도진호 극장의 개막 사용하고요. 요선수판 데스티니 드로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네오뉴 도진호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패 한 장을 덱으로 되돌리고 요선수의 신풍을 가져옵니다. 덱 밖에서 요선수의 신풍을 발동하면은 덱에서 좌겸신주, 우겸신주 한 장씩 고르고 pendulum scale 세팅할 수 있고요. 아니면 덱에서 오 이상의 요선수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습니다. 두 스킬 큰 차이점이 네오뉴 도진호는 pendulum zone을 따로 안 주기 때문에 요선수의 신풍 사용할 때 좀 방해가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도진호 극장의 개막은 pendulum zone도 제공해줍니다. 카드들 역할 대강 설명하겠습니다. 상대의 카드를 바운스하는 효과와 바운스하는 효과가 발동될 때마다 필드의 요선수 몬스터 타점을 올려줍니다. pendulum scale 세팅할 때도 꽤 도움이 됩니다. 얘는 필드 위의 카드를 두 장까지 바운스할 수 있습니다. 자신 필드도 바운스할 수 있고요. 타점이 꽤 높습니다. 자신 필드도 바운스 되기 때문에 비케이베일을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겸신주랑 좌겸신주는 보통 pendulum 세팅할 때 주로 사용하고 몬스터로서 벽으로 쓸 때도 있습니다. 카이트로이드, 비케이베일, 대유곡향, 거태도풍, 이 카드들은 대체로 방어하는 용도로 쓰고요. 디테일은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대유곡향 같은 경우에는 전투로 파괴되면 덱에서 요선수 카드를 서치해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강편은 아들을 늘려주거나 요선수 전개하기 전에 패에서 버리고 효과를 발동하면 상대 마음 견제를 어느 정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필드 위에 요선수 카드가 있고 자신 몬스터 존에 요선수 몬스터만 있을 때 발동할 수 있고 상대의 몬스터 마함 효과를 무효로 하고 파괴하는 아주 강력한 카운터 함정입니다. 승리 플랜은 카이트로이드, 비케이베일, 대유곡향, 거태도풍 등으로 상대의 공격을 막고 파츠를 모읍니다. 파츠를 모으고 나면 좌겸, 우겸 신주로 스케일 세팅하고 도강군주, 데인화시 이런 카드들을 내면서 상대 필드를 바운스하고 전투합니다. 키카드는 도강군주랑 데인화시인데요. 데인화시 같은 경우엔 타점이 더 높고 카드를 두 장까지 바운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도강군주는 타점은 조금 낮은 대신에 pendulum 스케일 세팅할 때도 도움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엑스트라 덱은 제가 쓰면서는 소환할 일이 별로 없어서 적당히 사 랭크로 구색 맞추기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좌겸이랑 우겸신주를 세 장씩 써볼까 고민이 되긴 합니다. 가능하면 스무 장에 가깝게 하고 싶어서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상대는 환주입니다. 아크파이브랑 같이 다시 쓰기 시작했고요. 패는 조금 애매하네요. 상대는 오스티나토 사용해서 융합 몬스터 소환하고 패에서 소나타 특수 소환하고 턴 종료 시 오스티나토 효과로 묘지에 있는 융합 재료 다시 소환했습니다. 스킬 사용해서 프랑소와 소환해주고 프랑소와 효과로 묘지에 있는 스코어를 패로 가져옵니다. 공격 선언 시 거태도풍으로 고코스트 두 개 올려줍니다. pendulum 스케일 세팅하고 pendulum 소환해줍니다. 대유곡향은 벽으로 쓰려고 냈고 반강편으로 아드 늘려줍니다. 상대는 소프라노 내고 소프라노 효과로 융합 소환합니다. 상대가 아까 전에도 그렇고 제가 카드 찾아오는 게 정말 싫었나 보네요. 공격을 안 합니다. 우겸신주도 벽으로 쓰려고 소환하고 반강편으로 아드 늘려줍니다. 요선수의 비기 세트입니다. 대유곡향 파괴되면서 데이나시 패로 서치옵니다. 드로우된 데이나시까지 pendulum 소환해줍니다.
패러독스 퓨전은 자신 필드 앞면 표시 융합 몬스터를 두 턴 동안 제외하고 발동합니다. 상대나 자신의 몬스터가 특수 소환될 때 무효로 하고 몬스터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펜듈럼 소환이 한꺼번에 나오는 판정이라서 절망의 함정 속으로도 같이 당한다더라고요. 이거 당하면은 다같이 날라갈 것 같아서 요선수의 비기로 카운터했습니다. 그 다음 데이나시 효과로 마함 두 장 그리고 몬스터까지 지정했습니다. 상대는 세트돼 있던 네크로 퓨전으로 슈베르트 소환합니다. 공격 선언 시 슈베르트 효과로 타점이 삼천까지 갔지만 어차피 이 친구 다음 턴에 펜듈럼 소환으로 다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독주의 일악장으로 소프라노 소환하고 소프라노 특수 소환 효과로 묘지의 스코어를 패로 가져옵니다. 또 펜듈럼 소환해줍니다. 엑스트라 덱에서 하나, 패에 있는 도광군주 하나, 데이나시로 몬스터 두 장, 그리고 도광군주로 마함을 집었는데요. 스킬 프리즈너 때문에 데이나시 효과가 무효됐습니다. 패 스코어가 있는 건 알았지만 어차피 한 장은 파괴돼도 다음 턴에 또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스코어 빼려고 전투했습니다. 펜듈럼 소환으로 데이나시와 도광군주 소환, 도광군주로 마함 지정하고 이번엔 묘지에 있는 프리즈너를 제외하면서 또 데이나시가 무효화됐네요. 상대가 또 묘지의 스코어를 패로 가져오면서 한턴 버텼습니다. 상대가 열심히 버텼지만 파괴된 펜듈럼 몬스터가 엑스트라 덱으로 간 다음에 다음 턴에 다시 소환하면서 야금야금 이득을 보다 보니 나중엔 아드 차이가 꽤 많이 났네요. 이번 상대는 기믹 퍼핏입니다. 이 친구도 얼마 전에 신규 조원이 나오긴 했는데 많이 보이진 않더라고요.
패가 좀 답답하게 나왔습니다. 상대는 사 랭크 엑시즈 하나하고 펜돌레스 퍼핏으로 묘지에 네크로돌 덤핑했습니다. 퍼폼 퍼핏은 엄청 센 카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놔두면 은근히 도움이 되는 그런 카드입니다. 비케이 베일로 한 덤 맞고 피도 회복하고 스킬도 사용하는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는 시저암으로 덤핑하고 팔엑시즈 하네요. 거태도풍은 필드에 몬스터가 없어야 발동할 수 있습니다. 상대는 이번에도 네크로돌 효과로 자체 소생하고 팔엑시즈 하네요. 공격 선언 시 대유곡향을 공격 표시로 내서 헤븐즈 스트링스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선수 카드 서치하고 퍼폼 퍼핏으로 똘마니 하나 나왔는데 큰 상관 없어 보입니다. 펜듈럼 세팅하고 대인화시 뽑아줍니다. 마함 두 장 선택했고요. 펄스폭탄 맞긴 했는데 요선수의 비기는 좀 아껴놨습니다. 이번에도 퍼폼 퍼핏 사용해서 거슬려서 이번엔 비기 써버렸습니다. 팔엑시즈로 자이언트 킬러가 나왔는데 대유곡향 소환, 이번엔 공격을 안하네요. 드로우한 도강군주 펜듈럼 소환해주고 효과로 바운스해줍니다. 패로 돌아가야 타점이 오르는데 액백으로 가버려서 타점이 안 올랐네요. 엑스트라 덱을 많이 사용하는 덱 상대로는 바운스 하면은 아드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야금야금 갉아먹다가 이겼습니다. 이번 상대는 히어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몬스터가 안 나왔어가지고 마요 선수의 시원시원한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우겸신주, 좌겸신주 스킬 세팅하고 pendulum 소환해줍니다. 대나시 효과로 마함 두 장, 도강군주 효과로도 한 장 지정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타점이 두 번 오릅니다. 한강편으로 패 한 장 뽑고 마무리. 패가 잘 풀리면 이런 시원시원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도진호 극장의 개막 스킬 사용할 때 비케이 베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콤보가 있는데 원하는 상황을 녹화를 못해서 아쉬운 대로 듀얼월드로 잠깐 내려왔습니다. 자, 상대의 천오백 넘는 공격을 받아내고 비케이 베일을 소환해줍니다. 그러면 뭐 남은 공격을 막, 막을 수도 있고 비케이 베일이 잡힐 수도 있고 한데, 만약 비케이 베일이 살았으면 스킬 사용해서 대인화시를 서치해옵니다. 일단 공격을 한 대 맞고 나머지 공격을 막았고 체력도 회복이 됐고 스킬도 사용했네요. 그 다음에 pendulum 세팅해주고 대인화시를 pendulum 소환해줍니다. 대인화시 효과는 상대 필드도 되고 제 필드도 되기 때문에 비케이 베일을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